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용초사 제2의 강의 preview 시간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간 혈관종에 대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Hepatic hemangioma죠. 이 병은 내피세포 endothelium으로 피복된 다수의 혈관강으로 구성된 양성 종양이죠. 그래서 뭐 cavernous 타입하고 해면상 타입하고 capillary 타입, 모세혈관 타입이 있는데 우리가 간혈관종은 대부분 cavernous 타입이 됩니다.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고 남녀 비는 1대5로 여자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상하게 보시면 모든 병에 양성병변은 여자들이 많고 악성병변은 남자들한테 많은 것 같아요. 병리 소견에서는 경계가 명료하고 혈액으로 충만된 부드러운 결절입니다. 그렇게 혈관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주 소프트하겠죠. 그런데 큰 혈관종은 혈전 형성이라든지 초자 변성을 동반하게 됩니다. 그리고 병리학적으로 얇은 섬유성 격벽으로 구분하고 단층의 endothelium으로 피복된 이제 혈류로가 보입니다. 혈관이 지나는 통로가 보이죠. 그리고 그 혈류에 통과하는 부분에 색전, 섬유화, 석회화를 유발합니다. 또 기질화가 심한 경우에는 그렇게 기질화가 심하게 되면 경화형 혈관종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소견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혈관종은 병리 소견으로서는 병리로서는 혈관 내강이 확장이 되어 있는 거죠. 혈관 내강이 확장이 된 덩어리죠. 확장된 덩어리라고 쉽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타입은 cavernous 타입, 해면상이죠. 여기 있고 이제 capillary 타입, capillary 모세혈관 타입인데 해면상이 아주 대부분이죠. 쉽게 말하자면 혈관의 모양이 아주 뭐 요런 capillary로 모여 있는 것이 capillary 타입이고, cavernous는 요렇게 좀 이렇게 제법 큰 혈관종이죠. 이런 것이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liver는 이런 cavernous hemangioma가 대부분이죠. 이런 모세혈관은 피부에는 혈관종 같은 capillary hemangioma가 있습니다. 그러면 병리학적으로 이제 어떻게 gross는 어떻게 되어 있냐? 이제 그림을 그리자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혈관종은 캡슐이 없죠. 예, 캡슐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혈관이 커져 가지고 true capsule은 없어요.
True capsule은 없고 true capsule은 없죠. 그러니까 이제 주위 조직을 compression 해가지고 fibrous tissue로 둘러싸인 pseudo capsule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Fibrous tissue. 그게 true capsule은 없죠. 그 다음에는 안에 보시면 혈관종이 이렇게 확장이 된 이렇게 혈관종이 이렇게 혈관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늘어나 있죠. 여기는 혈관종에는 endothelium으로 lining 되어 있죠. Endothelium. 여기 이제 혈관종을 싸고 있는 내피세포죠. Endothelium이고 요거는 혈액이 차 있는 blood lake죠. 그리고 혈관종은 혈관종과 연결되는 이제 거기 이제 혈류로가 이렇게 혈관종 이렇게 연결되는 이제 서로 서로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는 이제 이렇게 blood 혈류가 flow가 가는 이제 혈관 혈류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주위에는 connective tissue가 결합 조직이 이렇게 예, 결합 조직이 있는 거죠. 이렇게 쉽게 말하자면 혈관이 이렇게 확장되는 것이 뭉쳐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보통 이제 혈관이 많기 때문에 소프트한데 이 이제 결합 조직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결합 조직이 딱딱해지면 organization 기질화되면 이제 딱딱한 경화형 혈관종으로 갑니다. 이 딱딱하게 되죠. 초음파 소견이 중요하죠. 초음파 소견은 전형적인 작은 혈관종은 균일한 고에코로 후방 음량 증강을 동반합니다. 근데 혈관종 중에서 이제 이형성 atypical hemangioma, 전형적인 classical hemangioma 아닐 때는 에코가 다양하게 되죠. Isoecho도 나올 수도 있고 저에코도 나올 수 있는데 중요한 소견은 margin의 strong echo, marginal strong echo가 보인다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혈관종이 아주 큰 거대 혈관종 경우에는 분엽상의 불균일한 종괴로 고에코성 경계가 관찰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중요한 거는 혈관종은 피가 고이는 거죠. 그러니까 몸의 체위 변화하면 이제 이 내부의 에코가 변화하는 거죠. 이걸 chameleon sign. 카멜레온도 열대지방의 동물에 살죠. 이 동물은 파충류인데 이 주위의 그 색깔에 따라서 이 모양이 틀리죠. 파란 색깔 나무에서 파랗게, 녹색에서 갈색에서 갈색으로 피부가 변해가지고 주위에 구별이 안 되도록 하죠.
그 다음에 만성 간질환이나 간경변이 있을 때는 저에코로 보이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간세포암하고 특히 이제 저에코로 보이는 well differentiated HCC하고 감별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지금까지 설명했는데 병리를 소견을 통해서 초음파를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혈관종이 왜 그러면 고에코로 보이냐면 해면상 혈관벽하고 해면상의 내부 혈관하고는 무수한 그 음향 계면이 생기죠. 그래서 반사가 많이 돼가 그런 거죠. 또 후방 음향 증강은 왜 생기느냐? 혈액의 좀 혈관종은 뭐 쉽게 말하자면 hepatic cyst랑 똑같죠. Hepatic cyst는 물이 고여 있지만 hemangioma는 혈액이 고여 있다는 그 차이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초음파 빔이 잘 통과해 가지고 고에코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작은 경우에는 후방음향 증강이 잘 안 보이고 대부분 크기가 한 3cm 이상 되는 종괴에서 보이죠. 그리고 작을 때는 후방음향 증강이 잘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 혈관종의 큰 혈관종 주위에는 고에코 테두리가 보이는데 marginal strong echo 보이는데 이거는 이 혈관종이 커지면 이제 변성을 일으키게 되죠. 변성을 일으키는데 그래도 periphery에는 hemangioma는 이 microvascular structure를 원래 혈관종의 형태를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marginal strong echo 보입니다. 이 이제 변연의 고에코가 보인다 것은 혈관종이 굉장히 중요한 소견입니다. 이거는 간세포암 HCC라든지 metastatic cancer, 담관암에는 이 저 marginal strong echo로 변연 고에코가 제일 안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감별 진단이 중요하죠. 6cm 이상 된 큰 혈관종은 내부 석회화라든지 혈전이라든지 또 출혈이라든지 낭성 변성, 괴사로 해서 불규칙한 내부 에코로 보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hemangioma의 안에 중심부에 섬유화가 생기가 이게 반은 scar가 생기가 고에코로 보이고 또 격벽 같은 septum 같은 구조물도 보이고 석회화에 의한 후방 음향이 관찰된다 하는 것이 중요한 소견입니다. 자, 그러면 말로서 설명하는 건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만은 그림으로 설명은 아주 이해가 잘 되죠. 그렇게 우리가 그림이 아주 이해가 잘 됩니다. 그러면 그림으로 hemangioma에 대해서 초음파 소견을 한번 종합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hemangioma는 classical hemangioma, 전형적인 hemangioma, 그죠? Typical한 hemangioma, classical죠. Typical 또는 classical, 예, hemangioma죠. Hemangioma. 이 경우에는 이제 hemangioma가 고에코로 보이죠. 작은 경우에는 고에코로 보입니다. 고에코로 보입니다. 왜 그러면 고에코로 보여? 아까 말씀드렸죠. Hemangioma 초음파 빔이 통과하면서 endothelium하고 혈관 내강하고는 반사가 굉장히 많이 되죠. 음향. 그러니까 우리가 초음파의 일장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초음파는 음향 계면의 차이가 큰 물질에서 반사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고에코로 보이는 원인은 혈관 내강하고 혈관벽과 내강하고 가의 음향 계면에 의해서, 큰 음향 계면에 의해서 반사가 많이 돼가 계면에 의함이죠. 그러니까 이게 혈관종이 딱딱해가 고에코로 되는 게 아니죠. 그게 우리가 초음파가 반사가 많이 되고 고에코 되는 거죠. 이렇게 균질한 고에코, 균질한 고에코로 보인다. 이것이 이제 클래식. 또 hemangioma가 커지게 되면 뒤에 후방 음향 증강을 보이죠. 고에코지만 후방 음향 증강을 보여요. 왜 그러냐면 hemangioma는 안에 무수한 혈액이 차 있는 거죠. 그렇게 다른 주위에 비해서 반사는 많이 되지만 흡수나 산란의 적게 돼요. 즉 말하자면 반사는 많지만 초음파가 흡수 산란이 별로 안 일어나죠. 그러니까 투과가 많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예. 그 다음에는 atypical hemangioma, 비전형적인 혈관종이 있습니다. 사실은 초음파 기계가 발달됨으로써 비전형적인 hemangioma가 더 많이 보이십니다. Atypical한 게 atypical이죠. 이제 우리가 hemangioma가 커지거나 또는 커지지 않더라도 작더라도 변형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주로 커질 때지요. 자, hemangioma 어떻게 되느냐, 커지게 되거나 변형을, 안에 hemangioma가 안에 커지게 되면 blood lake, 요 혈관 내강이 커지게 되겠죠. 내강이 확장이 되면 어떻게 초음파 빔이 통과를 많이 하게 되죠. 그럼 내강이 확장되면 저에코 내지 무에코로 보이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안에 출혈을 일으킨다. 출혈이 일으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에코로 보이겠죠. 출혈. 그 다음에 석회화를 만들면 안에 calcification을 만들어 버리면 석회화가 생기면 강에코가 되고 강에코가 되고 뒤에 후방 음영을 동반하겠죠. 후방 음영을 동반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hemangioma의 마진은 변연은 고에코로 남아있죠. 변연에 이렇게 변연이 여기 변연은 고에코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변연 고에코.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걸 marginal strong echo로 합니다. Marginal strong echo. 네, 그렇게 다른 종양하고 아주 구별되는 그런 소견이 됩니다. Marginal strong echo. 그래서 우리가 초음파에서 결절의 변연이 고에코로 보이는 것은 대부분 양성인 경우가 많죠. 아닌 것도 있죠. 변연이 저에코로 보인다는 것은 이 종괴가 팽창성 발육계가 주위 조직을 눌러서 저에코로 halo가 보이죠. Halo가 보이는 건 나쁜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비전형적인 경우에는 우리가 정상 liver에서는, 정상 간에서는 hemangioma가 고에코로 보이는데, 우리가 이제 liver cirrhosis나 간경변증이나 지방간, 간경변이나 지방간에서는 오히려 저에코로 보이는 수가 있습니다. 저에코. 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초음파라 하는 것은 상대적이죠. 상대적이죠. 정상간에서는 에코가 높지만 주위가 워낙 fibrosis나 fatty change가 많아지면 오히려 에코가 낮은 거죠. Hemangioma. 그리고 이 marginal strong echo도 보이지 않죠. 마진의 변연에 고에코되어 있는 것이 liver의 주위 조직에 가려지니까 보이지 않게 되는 거지요. 예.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이 hemangioma의 진단에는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 hemodynamic study가 중요합니다. Hemangioma. 그래서 hemangioma에 대해서는 칼라 도플러나 진단에서 확진해서 칼라 도플라, 도플라, 또 조영 초음파, 그 다음에 진단에서 조영 CT, MRI. 예. 이제 칼라 도플라를 해보면 혈류 신호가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면 hemangioma에서는 혈류 속도가 굉장히 느리거든요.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이 혈류 예, 그러니까 이 우리가 쓰는 이 도플라에서 detect가 안 됩니다. 그런데 가끔 이제 보면 칼라 도플라에서 이렇게 혈류 신호가 점상이라든지 선상으로 이렇게 보이는 수가 있는데 이거는요, 이거는 artifact입니다. Artifact. 이건 진짜 혈류가 신호가 아니죠. Artifact죠. 이거는 이제 혈류가 움직일 때 생기거나 artifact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칼라 도플라에서 혈류 신호는 잘 안 보인다. 그런데 아주 드물게는 요 안에 shunt가 생길 수가, AP shunt. AP shunt가 생길 수 있어요. 그 hemangioma로 들어가는 artery하고 portal vein하고 shunt가 있을 때는 선상 혈류 신호가 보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속도가 빠르죠. 선상, 네, 속도가 빠른. 그러니까 정상적 혈류 신호가 안 보인다 하고 생각. 조영 초음파나 조영 CT, MRI는 특징적인 소견을 보입니다. 특징적 소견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hemangioma는 초기에는 arterial phase 초기상에서는 hemangioma 이렇게 딱 하면 변연에 이렇게 enhancement가 되죠. 이렇게 변연에 요걸 nodular 결절상 또는 globule 과립상 조영상이 보이죠. 그러다가 이제 차차차차 중기로 가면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의 경과와 더불어 이제 이 결절 내로 혈류가 차들어가는 거죠. 혈류가 이렇게 조영 이렇게 혈류가 차들어가지고 혈류가 안으로 혈류가 central filling 합니다. Central fill in.
안으로 피가 들어가는 거죠. 특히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가게. 그래서 나중에는 혈류가 꽉 차기도 하고 나중에는 이런 혈관종 안에 혈류가 완전히 차기도 하고 혈류가 완전히 차기도 하고 혈류가 완전히 충만이 되는데 경우에 따른 요 안에 scar가 있을 때는 scar가 있는 부위는 혈류가 없죠. 예, 혈류가 없게 됩니다. 그럼 왜냐하면 hemangioma도 센터 부분에 scar라든지 이런 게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hemangioma 중에 chameleon sign이라 했죠. Chameleon sign. 요거는 뭐냐 하면 체위 변화, 몸을 supine에서 또는 뭐 decubitus로 했거나 체위 변환 시 혈관종의 에코가 변하는 거죠. 에코의 변화. 이거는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혈관종 안에 이 혈관이 이렇게 피가 고이는 것이 똑바로 누웠을 때하고 섰을 때하고 decubitus하고는 blood filling이 틀리기 때문에 이 에코의 변화가 보이고 이 chameleon sign, 좀 hemangioma를 진단하는 중요한 소견이 됩니다. 그 외에도 뭐 disappearing sign 하는 말도 있습니다. Hemangioma 보였다가 다음에 검사할 때 안 보이는 수도 있다. 다시 또 보이는 수. Wax and wane sign. Hemangioma echo가 초음파 probe를 압박을 가할 때 압박의 가해 정도에 따라 에코가 변하는 걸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감별 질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까 말씀한 첫째는 우리가 hemangioma는 고에코로 보통 보이는데 우리가 HCC 중에서 well differentiated HCC는 고에코로 보이죠. 예, 왜냐하면 well differentiated HCC는 그 암의 hepatocyte 안에 간암 세포 안에 지방이 많거든요. 그러면 고에코로 보입니다. 그럴 때는 감별은 배경 질환이 간경변이 있느냐, 만성 간질환이 있는 사람한테 고에코로 보이면 절대로 hemangioma라 생각하지 않고 간세포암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조영 초음파를 해보면 알 수가 있는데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 well differentiated HCC는 typical한 HCC 패턴을 안 보이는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MRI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고혈관성 Hypervascular metastatic cancer일 때도 이 고에코로 보입니다. 그런 이제 hypervascular metastatic cancer는 multiple로 보이죠. Multiple로 보인 약간의 또 감별점이 되고 동맥상에서 다혈성 종괴로 보이죠. 그 다음에 FNH 중에서 또 FNH focal nodular hyperplasia도 고에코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거 세 가지죠. 감별질환에 대해서 감별질환 첫째는 고에코 HCC죠. 고에코 HCC. 고에코 HCC는 우리가 liver cirrhosis 환자인데 고에코 HCC죠. HCC. 요거는 hepatocyte 안에 fat가 많이 accumulation 돼가지고 고에코로 보입니다. 그래서 만성 간질환 환자에서 고에코로 나오면 간질환이 있을 때는 절대로 hemangioma 먼저 생각하는 게 아니고 HCC를 생각해야 된다. 두 번째 우리가 혈관 고혈관성 전이성 종양. 전이성 종양. 대표적인 거 뭐 renal cell CA 같은 거죠. 신세포 RCC를 가죠. 이런 거는 hypervascular한 종양이죠. 그래서 liver에 이렇게 metastasis 와서 혈관종이 처럼 고에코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renal cell CA는 아주 vessel이 많죠. vessel이 많으면 우리가 초음파 빔이 반사가 많이 돼서 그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FNH도 경우에 따라는 고에코, focal nodular hyperplasia죠. 예, 요거는 다음에 또 시간에 강의할 수가 있습니다. 강의인데 focal nodular hyperplasia는 안에 liver에 hepatic artery가 너무 hepatic artery 때문에 liver가 hepatocyte hyperplasia를 일으키는데 요거는 뭐 isoecho 될 수 있고 또는 고에코를 볼 수도 있고 저에코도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특징적인 혈류 패턴을 보고 감별합니다. 다음에는 또 FNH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제 hemangioma에 대해서 요약을 해 드리겠습니다. 초음파 소견은 이것은 혈관이 뭉쳐가 있는 거죠. 그리고 true capsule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괴의 윤곽이 요철상 도돌도돌하고 경계가 불규칙하고 경계는 명료하죠. 주의죠. 이런 이제 혈관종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것은 이제 변연의 marginal 고에코를 동반한 경우 많다. 이것은 왜냐하면 중심부가 변성을 일으키나 에코가 떨어지더라도 마진은 고에코들을 한다. 그 다음에 내부 에코가 변화한다. 이렇게 chameleon sign, disappearing sign, wax and wane sign 하죠. 그러면 조영 초음파 소견에서는 우리가 조영 초음파를 하면 종괴의 변연에서 내부로 차차차차 시간에 따라 들어가는 소위 filling sign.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때로는 종괴의 중심 부분에 scar라든지 이런 게 생겨가지고 종괴의 중심 부분이 조영이 안 될 수도 있다. 예. 그리고 이제 혈관상에서 서서히 안으로 들어가는데 지연상에서 이 결절의 내부로 조영이 지속되는 영상이 관찰될 수 있다. 이런 소견이 이제 hemangioma의 typical한 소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hemangioma 간혈관종에 대해서 같이 공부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